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방금 전에 샤오미 신제품 발표를 했어요. 라이브 스트림을 해가지고 그거를 보면서 한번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폴더블 폰 이 종, 그리고 K 칠십 울트라 스마트폰 하나, 그리고 스마트워치, 스마트 밴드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 외에도 샤오미답게 뭔가 잡다한 걸 많이 공개를 했어요. 뭐 자동차, 전기차죠. 전기차도 공개하고 뭐 공기청정기도 공개하고 뭐 옷 같은 것도 공개하던데? 근데 그런 것들은 빼고 핵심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ei Jun 아저씨 썸네일이 있고 Courage, 용기라고 써있는 이 썸네일을 눌러보겠습니다. 얘네는 재밌는 게 샤오미 신제품 공개 이런 게 아니에요. Lei Jun Annual Speech 이공이사야. 레이준의 이천이십사 년 연설. 대단하다. 자기애가 정말 강하신 분이에요. 보시면. 보세요. 자기 얼굴 이렇게 딱 박아놓고 Event will start 막 해놓고 영상 중간중간에도 보시면은 자기 막 얼굴 사진 막 박아놓고 약간 이분은 예전에도 그랬지만 스티브 잡스를 많이 의식을 하시는 것 같아. 자기가 앞에 딱 나와가지고 스피치 하시고. 근데 전 괜찮다고 봅니다. 이렇게 하는 거. 자기 얼굴 걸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 책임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샤오미 믹스 폴드 포랑 샤오미 믹스 플립 두 가지를 공개를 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갤럭시 폴드 식스가 이길 수 있는 점이 거의 없습니다. 샤오미 폴더블 쪽이 무게도 가볍고 두께도 얇고 카메라도 좋고 화면 사이즈도 크고 가격도 저렴해요. 단 요 샤오미 믹스 플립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살짝 다릅니다. 삼성 플립 식스 쪽이 무게도 가볍고 두께도 얇고 방수 방진도 좋고 그렇습니다. 대신 요 샤오미 믹스 플립 같은 경우에는 요 외부 스크린이 요 카메라 punch hole을 제외하면 풀 스크린이라는 점이 다른 점이죠. 요거를 분명히 삼성도 할 수 있었을 거고, 제가 삼성 갤럭시 언팩 때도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이걸 굳이 이렇게 커팅된 디스플레이로 넣었어야 했을까? 쓸모가 없다고 할지라도 요걸 풀 스크린으로 해주는 게 조금 더 뭔가 기술적으로 있어 보이잖아요. 보시면 이게 더 기술적으로 있어 보이잖아. 요런 거를 좀 삼성에게 바랬던 건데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그럼 먼저 샤오미 믹스 폴드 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이백이십육 그램입니다. 당연히 갤럭시 폴드 식스보다 가볍고요. 두께는 접었을 때 구 점 사칠 밀리미터입니다. 당연히 갤럭시 Z 폴드 식스보다 훨씬 얇죠. 뭐 훨씬 얇은 겁니다. 얘는 십이 점 일 밀리미터인데 얘는 구 점 사칠 밀리미터잖아. 거의 상대도 안 되죠. 참고로 펼쳤을 때 두께는 사 점 오구 밀리미터입니다. 갤럭시는 참고로 오 점 육 밀리미터예요. 뭐 힌지를 어떻게 견고하게 만들었고 접었다 폈다 뭐 어쩌고 했다 이런 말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도 힌지 부분은 삼성한테 상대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뭐 나와봐야 아는 거겠죠. 정확한 거는. 카메라는 이제 쿼드 렌즈가 달렸고요. 오십 메가픽셀, 오십 메가픽셀, 십 메가픽셀, 십이 메가픽셀 이렇게 쿼드 카메라가 달렸습니다. 참고로 셀피 카메라는 십육 메가픽셀, 십육 메가픽셀 이렇게 달렸고요. 어쨌든 후면 카메라건 셀피 카메라건 삼성 갤럭시보다는 전부 다 좋고요. 아이피엑스 팔 등급 방수를 지원하는데 요 부분이 이제 약한 부분이죠. 삼성 갤럭시보다. 삼성 갤럭시는 아이피 사십팔 방수 방진을 지원하니까 요 모델은 이제 방진은 안 돼요. 방수만 됩니다. 뭐 어떤 사람은 방수가 되면은 방진도 당연히 되는 거라서 기재를 안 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 뭐 그런 건 모르겠고 어쨌든 스펙상으로는 갤럭시보다 딸리는 부분입니다. 화면을 폈을 때는 칠 점 구팔 인치, 거의 팔 인치죠.
접었을 때는 육 점 오육 인치. 당연히 갤럭시보다 넓습니다. 뭐 프로세서는 똑같죠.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들어가고요. 배터리는 오천백 밀리암페어에 육십칠 와트 고속 충전, 오십 와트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도 갤럭시 폴드 식스랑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갤럭시 폴드 식스가 사천사백 밀리암페어거든요. 거의 칠백 밀리암페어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서 충전 속도는 상당히 빠르죠. 육십칠 와트 충전. 삼성은 또 맨날 이십오 와트 충전 이러죠. 뭐 카메라 렌즈는 라이카 썼다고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종합적인 스펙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갤럭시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얘네는 폴더블 디자인이 좀 별로더라고. 요런데 가격은 팔천구백구십구 위안, 한화로는 백칠십이만 원입니다. 갤럭시 폴드 식스가 이백이십이만 원이죠. 가격 차이가 한 오십만 원 정도 나는 것 같아요. 모든 스펙이 다 우월한데 가격도 오십만 원 싸다. 요게 샤오미 믹스 폴드가 되겠습니다. 뭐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애초에 해외 직구가 아니면 샤오미 폴드폰을 살 수가 없으니까 그냥 폴드 식스를 사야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라 내가 유럽인이야, 내가 미국인이야, 이렇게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삼성 브랜드가 낫긴 하겠지만 여러 가지를 따져보면은 굳이 삼성을 사야 될까? 모든 스펙이 다 딸린데? 물론 삼성이 디자인이 조금 이쁘다, 방수 방진이 조금 더 우월하다, 그것 빼고는 메리트가 없을 것 같은데, 뭐 삼성페이 이런 건 해외 유저에게는 뭐 의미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는 요번에 새로 나온 샤오미 믹스 플립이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갤럭시 플립 식스의 경쟁자라고 할 수 있겠죠. 요 외부 디스플레이가 풀 사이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체가 전부 디스플레이죠. 뭐 사진 찍을 때도 이렇게 나온다고 하고요. 그냥 일단 보기가 좋죠. 시원시원하잖아. 이런 거보다는 시원시원하잖아. 근데 요 믹스 플립 같은 경우에는 무게나 두께 같은 게 갤럭시보다 딸려요. 갤럭시가 더 얇고 갤럭시가 좀 더 가볍습니다. 그게 이제 조금 다행인 부분이죠. 화면 사이즈는 당연히 요 믹스 플립이 더 크고요. 외부 사이즈는 당연히 크고 내부 사이즈도 더 큽니다. 그리고 얜 외부 액정도 백이십 헤르츠야 주사율이. 갤럭시 플립 식스도 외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인가? 그건 잘 모르겠네요. 한번 볼까? 갤럭시 플립은 외부 디스플레이 주사율이 안 적혀있네? 요건 잘 모르겠습니다. 야, 키보드 칠 때도 풀 사이즈니까 이렇게 보기가 좋잖아. 그쵸? 딱 봐도 시원시원하잖아. 키보드 칠 때도. 화면 펼쳐서 키보드 치는 거랑 거의 동일한 감각 아닙니까? 이 정도면? 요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갤럭시도 빨리 요건 도입해야 돼. 언제까지 저 커팅된 화면 쓸 거야? 베젤도 두껍잖아 거기다가. 그쵸? 베젤도 두껍고 커팅돼 있고 구 세대 느낌이 나잖아 너무. 프로세서는 당연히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썼고요. 당연히 베이퍼 챔버 썼다고 합니다. 베이퍼 챔버 써서 냉각 효율 높였다 뭐 이런 말 하고 있고요. 카메라도 갤럭시 플립보다 좋죠. 오십 메가픽셀 오십 메가픽셀이니까. 갤럭시는 오십 메가픽셀에 십이 메가픽셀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샤오미 믹스 플립 스펙을 이렇게 나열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중요한 가격은 오천구백구십구 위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화로 백십사만 원인 거예요. 갤럭시는 백사십팔만 원이죠.
가격 차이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나는 것 같네요. 요게 샤오미 플립폰이었다. 액세서리로 뭔가 폴라로이드처럼 즉석에서 사진을 뽑는 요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나온다고 해요. 그 다음엔 이제 K 칠십 울트라 모델을 발표했는데 중국어로는 뭐 지존판 이런 식으로 이제 네이밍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실제로 이제 울트라인 거죠. K 칠십 울트라다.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구천삼백 플러스를 썼다고 합니다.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프로세서죠. 구천삼백 플러스. 엄청 큰 냉각 장치를 썼다고 하고요. 안투투 점수가 이백삼십팔만 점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디멘시티 구천삼백이 이백칠만 점이에요. 근데 구천삼백 플러스니까 여기에서 이제 삼십만 점이 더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백삼십만 점이다. 요런 말을 하고 있고요. 근데 디자인은 뭐 그렇게 이쁜 것 같진 않아요. 포코 에프 식스 프로 그거랑 비슷한 결의 디자인인 것 같죠. 딱 봐도. 당연하겠죠. 포코 에프 식스 프로가 사실상 케이 칠십이었으니까 K 칠십 울트라도 비슷한 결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건 뭐 당연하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베젤이 장난 아니에요. 보세요. 상하 좌우 베젤이 일 점 칠 밀리미터래. 일 점 칠 밀리미터. 엄청 얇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단 베젤이 살짝 더 두껍긴 하네요. 하단 베젤은 일 점 구 밀리미터다. 근데 이 정도는 진짜 거의 식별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하단 베젤은 거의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카메라 센서는 소니 아이엠엑스 구공육 썼다고 하고요. 센서 크기는 일 점 오육분의 일 인치에 에프치는 일 점 육. 당연히 광학식 손떨림 보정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는 오천오백 밀리암페어에 백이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피 육십팔 방수방진. 가격은 이천오백구십구 위안이라고 해요. 이천오백구십구 위안이면 사십구만 원이거든요. 엄청 싸지 않습니까? 이 정도 스펙에. 이 K 칠십 울트라를 살 걸 그랬나? 근데 이것도 아마 해외판 나오려면 또 몇 개월 걸릴걸요. 그게 문제겠죠. 어쨌든 역시나 샤오미답게 가성비가 말이 안 되는 수준이다. 근데 얘네 단점이 무선 충전이 안 된다는 게 단점이에요. 약간 가성비 모델이다 보니까 요 K 칠십, 요 홍미노트 버전은 항상 무선 충전을 뺍니다. 정식 샤오미 시리즈에만 집어넣죠. 무선 충전을. 그게 이제 아쉬운 부분이긴 하다. 그것까지 넣으면 완전 팀 킬이죠, 사실. 그래서 역시나 샤오미 홍미노트답게 가격은 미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샤오미가 항상 하는 거죠. 람보르기니 에디션도 나온다고 합니다. 요렇게 생겼다고 해요. 색깔은 참 이쁘죠, 진짜. 컬러는 옐로우랑 그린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요번 건 요 그린 색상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요 람보르기니 에디션의 가격은 삼천구백구십구 위안이라고 합니다. 이십사 기가 메모리에 일 테라바이트 모델이에요. 한화로 칠십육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이십사 기가 메모리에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이라고 하니까 뭔가 싸 보이죠. 거기다가 여러가지 람보르기니 관련 옵션이나 요런 것도 주고요. 충전기 디자인도 다르고 요런 것 같습니다. 야, 이십사 기가 메모리, 야, 좋다. 그 다음에 액세서리들, 무선 이어폰이랑 스마트밴드랑 스마트워치를 공개했는데 사실 무선 이어폰은 관심 없고 스마트밴드 가볍게 살펴볼게요. 이렇게 샤오미 스마트밴드 나인을 공개를 했거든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잘 보면 보이실 텐데 역시나 요번에도 하단 베젤이 맞지가 않아요. 상하단 베젤이. 하단 베젤이 훨씬 두껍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네가 일부러 하단 베젤을 안 보여주려고 이걸 다 검은색으로 만들었어. 근데 잘 보면은 이렇게 하단 베젤이 조금 더 두껍다는 걸 알 수 있죠. 위에 곡선이랑 아래 곡선이 다르죠. 실제로는 여기가 베젤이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구 세대까지 와서도 아직 하단 베젤을 맞춰줄 생각이 없다. 근데 예전에는 이게 굉장히 짜증났는데 요새는 별로 짜증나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샤오미 스마트 밴드를 안 사도 되거든. 요새 큐씨와이에서 스마트워치가 워낙 저렴하게 하단 베젤도 균일한 애들을 내줘가지고 굳이 샤오미제 스마트 밴드를 안 써도 된다. 물론 큐씨와이는 조금 센서의 정확도가 부정확하긴 합니다. 근데 워치 용도로만 쓰기에는 괜찮으니까. 아, 얘네도 하단 베젤만 맞춰주면 한번 써보고 싶기는 한데 하단 베젤을 죽어도 안 맞춰주네. 언제 맞춰주려고 그러지? 가격은 이백사십구 위안이라고 합니다. 엔에프씨판은 이백구십구 위안. 이백사십구 위안이면 사만 칠천 원 정도죠. 저렴하긴 하네요. 하지만 하단 베젤 안 맞춰주는 이상 샤오미 스마트 밴드는 사고 싶지가 않다. 그리고 역시나 다양한 액세서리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저번에 샤오미 밴드 에잇 때도 뭔가 다양하게 이것저것 팔더라고요. 요번에도 역시나 다양하게 이것저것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샤오미 워치 에스포 스포츠라는 애를 발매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거의 관심이 없었거든요. 샤오미 스마트워치도. 근데 재밌는 게 몇 가지 있더라고요. 일단은 지엔에스에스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간략하게 말하자면 지피에스보다 더 좋은 겁니다. 독립 이심도 지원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순토랑 협력을 했대요. 순토라고 다들 아시죠? 약간 아웃도어 시계 만드는 브랜드인데 막 기압계, 고도계 막 이런 거 들어간 거 만드는 회사예요. 거기랑 협력해서 뭐 만들었다고 하니까 뭐 기술 협력을 했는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거겠죠. 순토랑 협력을 했다. 그래서 막 이렇게 내비게이션 같은 것도 나오고 합니다. 그리고 순토에서 어떤 분이 나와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잔네 칼리오? 이분이 사장님이신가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샤오미랑 협력하게 되어서 기쁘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겠죠 아마. 요 샤오미 스마트워치의 가격은 천구백구십구 위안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위안이면 삼십팔만 원 정도거든요. 상당히 세죠? 뭔가 순토랑 협력했고 지엔에스에스 들어가고 좋은 거 같긴 한데 삼십팔만 원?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샤오미답게 무슨 공기청정기 이런 것도 광고하고 무슨 옷도 팔아요. 옷도 팔아. 뭐 유피에프 오십 뭐 써있는 거 보니까 무슨 자외선 차단이 어쩌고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이거 너무 짜치는 것 같아. One more thing. 진짜 뭐 스티브 잡스요 뭐요. 사람들도 다 웃죠. 그러면서 자기네 전기 자동차를 발표합니다. 예전에도 샤오미 전기 자동차 발매했었죠. 그거에 조금 더 스포티한 스포츠카 모델인 것 같아요. 관심은 없어서 뭐 제대로 보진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Lei Jun 아저씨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에 샤오미 신제품들 발표한 영상들을 쭉 둘러봤습니다. 뭐 핵심은 폴더블 폰 이 종이랑 K 칠십 울트라 정도가 제 관심을 끄는 물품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샤오미 믹스 폴드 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디자인 빼고 거의 모든 부분에서 이 Z 폴드 식스보다 훨씬 좋거든요. 가격까지 싸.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제가 항상 이 똑같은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삼성도 다음번에는 좀 타사를 압도할 만한 기술적 우위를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물론 디자인은 Z 폴드 식스가 훨씬 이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Z 폴드 식스가 훨씬 이쁩니다. 하지만 그 외에 다른 모든 스펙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삼성아 잘하자 이런 말을 좀 하고 싶고요.
근데 삼성도 이걸 알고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삼성도 이 Z폴드에 슬림형 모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발표를 안 하고 중국 내에서만 뭐 발매를 한대요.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되고 무슨 전략이지 그게? 어쨌든 다음번엔 삼성이 좀 다른 경쟁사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무조건 삼성 짱이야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야. 한국인 애국심의 관점에서 보지 말고 결국엔 삼성도 수출하는 기업이잖아요. 그럼 좀 글로벌적인 시각으로 내가 미국인이었다면, 내가 유럽인이었다면, 내가 인도인이었다면 같은 돈을 주고 뭘 살 것인가. 결국은 수출이 잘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글로벌적인 마인드로, 좀 글로벌적인 시각으로 삼성이 좀 잘 됐으면 하는 입장에서 요번 샤오미 발표를 한번 지켜봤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